안녕하세요, 플로리스트 연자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꽃집을 거의 삼 년간 운영하면서 많이 황당했던 썰, 어이없었던 적 이런 걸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뭐 꽃집 운영하면서 황당하고 어이없었던 적이 뭐 얼마나 있었겠냐 뭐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 많아요. 이게 사람 대하는 일이다 보니까 진짜 화났던 적도 있고 너무 어이없었던 적도 있어요. 생각나는 것부터 좀 심하게 심한 것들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졸업식 시즌에 장사가 되게 잘 되잖아요. 졸업식 시즌 때 꽃을 판매를 하는데 아침에 꽃을 픽업해 가셨어요. 꽃다발을 픽업해 가셨다가 뭐 한 오후 한 네 시, 다섯 시 이제 졸업식 다 끝날 시간 돼가지고 아 이거 꽃다발이 집에 가서 보니까 마음에 안 든다, 좀 시든 것 같기도 하고 환불해 달라, 꽃다발 가져가겠다 하고 어떤 아주머니 분이 전화가 온 거예요. 저는 딱 봐도 아침에 뭐 낮에 보통 졸업식 하니까 아침이랑 낮에 졸업식 때 꽃다발 사용하고 나서 쓰고 나서 환불해 달라 이런 것 같아요. 자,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. 예, 제가 환불을 해줬을까요? 아니요, 안 해줬죠. 저는 그런 분들은 뭐 한 번 뭐 많은 것도 아니고 저 꽃장사하면서 딱 한 번 있었는데 한 번 해드릴 수도 있어요. 근데 이런 분들은 한 번 환불해드리면 다른 꽃집에서도 그럴 거고 앞으로 또 저희 꽃집에서도 더 그럴 수도 있고 계속 그럴 거예요. 이런 분들은 딴 데 가서도 계속 그럴 거예요. 그래서 초장에 그냥 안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팍 드려야 돼요. 진짜 이러지 맙시다. 한 명밖에 없긴 했는데 그분 제가 아직까지 기억하고 있어요. 정말 너무하시네요. 자, 이번에는 조금 재밌는 경우인데요. 어떤 남성분이 꽃다발을 세 개를 시키셨어요. 주소지가 다 다른 세 개였어요. 수령자분도 다 다르고 그랬는데 이 남성분이 저한테 상담 전화가 왔어요. 아, 상담 전화가 왔어요. 잠시만요. 나랑아. 네, 그 남성분이 전화가 왔어요. 자기가 꽃다발을 세 개를 시켰는데 이 꽃다발을 자기가 몇 개 시켰는지 받는 사람이 알 수 있냐, 혹시 뭐 송장번호에 상품명에 꽃다발 세 개가 다 나와 있냐, 아니면 자기가 받는 것만 딱 나와 있냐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받는 것만 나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, 아, 그러면 이제 각기 받는 사람은 자기가 누구한테 보낸지 모르는 거네요 하면서 네, 물으셔서 맞다고 하니까 이제 그분은 주문을 잘 하셔서 세 분 다 꽃다발을 예쁘게 아주 예쁘게 받아보셨겠죠? 뭐 세 분 다 여자친구일 수도 있고 뭐 부모님, 동생, 뭐 누나일 수도 있겠죠. 저희 고객님들이 주문을 해주시면 저희는 언제나 그래도 예쁘게 만족스럽게 보내드립니다. 네, 다음 썰입니다. 꽃다발을 수령했는데 마음에 안 든다고 아니면 뭐 좀 시들었다고 환불을 해달라는 경우인데요. 이런 경우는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. 근데 환불만 해달라는 게 아니라 환불은 해주는데 꽃은 돌려주기가 싫대요. 꽃을 돌려달라고 하면 이제 알고 꽃 쓰지도 못할 거 그냥 자기가 선물로 생각하고 쓰겠다, 내가 지불한 금액만 환불해달라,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, 그게 사람들이 꽃이라고 어차피 이거 다시 보내줘도 니들이 못 쓸 텐데 그냥 내가 쓰겠다, 이런 생각하시는데 정말 아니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보통 옷이나 다른 물건들을 샀을 때 어, 반품을 하면 당연히 물건 주고 돈 받는 거잖아요. 근데 꽃다발은 어차피 이거 니들이 못 쓰니까 그냥 내가 갖겠다, 이게 말이 안 되는 게, 쓰고 안 쓰고는 제가 알아서 합니다. 저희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. 저희가 이 꽃다발을 뭐 시간이 많이 지나면 못 쓸 수도 있고, 뭐 시간이 조금만 지났으면 뭐 쓸 수 있는 것만 골라서 쓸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그거는 저희가 판단할 몫이죠. 비행기. 이게 사실 어차피 꽃다발을 그렇게 반품 들어왔을 때 꽃을 거의 못 쓰는 경우가 대부분이죠. 그래서 안 받을 수도 있어요. 안 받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요구하신 고객님들은 다음에 또 그래요. 다음에는 꽃다발이 뭐 마음에 들어도 시들지 않아도, 아 이거 받아보니까 마음에 안 든다, 이거 시들었다, 환불해달라 해서 환불은 저희가 해드리고 자기가 받은 꽃다발은 그대로 쓰는 거예요. 무슨 창조경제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한번 해드리면 이분들은 분명히 다른 데 가서도 계속 이러실 거란 말이죠. 그래서 저는, 저희는 그런 거 잘 안 받아줍니다. 아, 이게 진짜 가장 많은 경우인데, 저희가 꽃다발은 보통 그렇죠. 주문 제작 방식이죠. 저희가 돈을 지불받고 이제 필요한 날짜에 맞춰서 주문 제작을 해드립니다. 근데 주문 제작을 해서 이제 수령받는 당일이나 수령하기 몇 시간 전, 픽업하기 몇 시간 전에 이렇게 연락이 와요. 아, 주문 취소하겠다. 이거 뭐 쓸 일이 없어져서, 아니면 뭐 바로 전에 방금 여자친구랑 헤어졌다, 뭐 이런 경우도 있었고, 그렇게 바로 취소를 합니다. 그럼 저희는 어떻게 돼요? 저희는 고객님께서 조금 있다가 수령하신다고 꽃다발을 다 준비해 뒀는데, 그게 뭐 거의 레스토랑이나 식당 같은데 예약을 했다가 진짜 준비 다 해놓으니까 취소하는 거랑 다를 게 없는 거죠. 꽃다발은 진짜 주문 제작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다 만들어 놓으면 그 꽃다발을 또 만드는데 시간이 뭐 조금 걸리는 게 아니거든요. 그것 때문에 또 소재를 사고 지나면 다시 팔지도 못하죠. 어, 당일 취소, 뭐 수령하기 몇 시간 전 취소 이런 거 안 된다고 기재를 정말 크게 해놓거든요. 저희가 판매를 할 때도 꼭 말씀드리고, 근데 꼭 이렇게 당일에 또는 몇 시간 전에 아, 취소해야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.
진짜 개새. 이게 제일 화나는 부분이에요. 마지막, 마지막 사연인데요. 어버이날 시즌 때가 일 년 중에서 장사가 제일 잘 되는 때예요. 또 어버이날 시즌 때 저희가 용돈 박스라고 안에 꽃이랑 이제 용돈을 같이 넣어가지고 어, 보내드리고 판매하던 게 있었는데, 어버이날에 이렇게 주문이 많으니까 저희가 입금을 받고 그거를 어, 돈을 용돈 박스에 넣어서 보내드리는 그런 방식이었는데, 어떤 분이 수령을 하시고 나서 전화가 왔어요. 아, 이거 자기가 받았는데 안에 돈이 안 들었다. 자기는 그때 십만 원을 입금하고 십만 원이 안에 들어있어야 되는데 용돈 박스 안에 돈이 안 들었다, 꽃만 있다. 그러셔서 저희가 사실 오월달에 좀 바쁠 때라서 그런 건이 뭐 조금 있었어요. 한 네다섯 건 있었어요. 주문이 많다 보니까 깔려서 이제 돈을 뭐 못 넣어드렸다거나 그런 부분들은 씨씨티비를 전부 다 확인하고 전액 환불해 드리고, 당연히 못 넣은 돈도 환불해 드리고 꽃값도 전액 환불해 드렸거든요. 그리고 받으신 뭐 꽃이나 센터피스, 뭐 용돈 박스 같은 거 고객님께 이제 죄송하다는 그런 사과의 의미로 그냥 드리고 이렇게 처리를 했었는데, 이분도 그런 건인 줄 알고 저희가 아, 진짜 너무 죄송하다, 저희가 씨씨티비만 빨리 빠르게 확인해 보고 전액 환불 드리겠다, 받으신 꽃다발은 그냥 선물로 생각하고 사과의 의미로 좀 받아달라 하고 저희가 끊었어요. 그러고 한 일 분 정도 있다가 이분이 다시 전화가 온 거예요. 아, 이거 뭐 밑에 찾아보니까 돈이 있더라. 이 위에 뭐 가려져 있어서 잘 못 봤다 하면서 뻔뻔하게, 그지? 뻔뻔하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아, 뭐 딱 봐도 속이 되게 보이죠? 이런 분이 딱 한 분 있었는데 이분 때문에 저희는 이제 용돈 박스에 돈을 넣어 드린다거나 그런 서비스를 진행하지 않습니다. 제가 그때 씨씨티비를 확인 안 한다고 했으면 그럼 어땠을까요? 뭐 큰 작은 돈도 아니고 십만 원이면 꽤 큰 돈인데 아주 날로 먹으려고 하는 분이죠. 이러지 맙시다. 물론 저희 다른 고객님들은 다 좋은 분들이고 시켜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 그런 분들이죠. 착한 분들만 시키세요, 저희. 근데 가끔 가다가 정말 가끔 이런 분들이 계신다, 이런 말이죠. 저희 주문이 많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건 진짜 그 많은 주문 중에서 극히 일부분의 분들, 일부분의 아주 그냥 나쁜 분들. 여기까지고요. 저희 장사를 제가 하면서 다른 경험들도 많이 있었는데 정말 간추려서 딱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플로리스트 연자, 플라낭 유튜브 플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안녕.